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카카오가 유튜브를 넘을 수 있을까요? 라는 주제와 함께 하반기 숏폼 플러스 AI 기대감, 그리고 카카오가 다음 주 주가 반등 가능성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투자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카카오는 MAU, 즉 월간 사용자 수가 유튜브에 밀린 지 1년이 넘었습니다. 2023년도 12월 처음 역전당한 이후에 격차는 갈수록 벌어졌고요. 올해 6월 그 차이가 185만 명에 이릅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유튜브의 쇼츠가 1020 세대를 사로잡았다라고 볼 수 있죠. 그 결과가 체류 시간과 광고 수익까지 끌어올렸을 겁니다. 하지만 카카오도 반격의 시동을 걸었는데요. 바로 카카오톡 하단에 발견 탭이라고 이 부분이 신설될 예정입니다. 숏폼 콘텐츠 시청 환경이 적용되는 건데요. 자체 콘텐츠와 크리에이터 협업 콘텐츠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플랫폼 내에 트래픽을 잡기 위해서 체류 시간 20% 증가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실제로 우리 카카오톡 플랫폼을 확대하고 또 카카오의 매출과 실적 성장에 기여할 수 있을지 앞으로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전에 카카오는 다음을 잘 활용해야 된다. 카카오톡에서 다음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도록 유연하게 연동성을 좀 만들어주면 더 효과적이지 않겠느냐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아직까지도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카카오톡하고 다음이 따로따로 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많이 아쉬운 부분인데 이 부분들이 나중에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다음에서 카카오톡으로, 카카오톡에서 다음으로 넘어가기가 쉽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카카오는 진짜 무기가 따로 있습니다. AI와 GPT인데요. 자, 이 두 부분이 기술적으로 융합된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서비스는 하반기 11월 달 예정되어 있습니다. GPT 기반의 B2C 연결 가능하고요. 오픈 AI와 공동 서비스 논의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콘텐츠 플랫폼이 아니라 AI 중심의 커뮤니케이션 허브로 진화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톡 안에서 챗봇이 상품을 추천하고 구매까지 연결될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죠. 이건 단순한 광고 수익을 넘어서서 이커머스 비즈니스로 연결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쇼츠라든가 롱폼에서 광고 노출이 여기저기서 되고 있는 거 아시죠? 의류 쪽이 됐던 또는 쿠팡이 됐던 연결돼서 진행되고 있잖아요. 구글의 핵심 매출 구조가 바로 이 검색 엔진 구글과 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이 유튜브에서 대부분이 차지합니다. 따라서 카카오도 다음과 카카오톡 플랫폼을 잘 활용하고 또 인공지능 AI도 잘 개발돼서 우리 카카오 주가 상승에 큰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저는 기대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보면 드디어 기다리던 양봉 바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7월 7일 비슷한 형태로 이렇게 흐름들이 나타났었죠. 자, 오늘은 5이평선 회복까지는 다소 좀 아쉽게 나타납니다만 중요한 건 바로 양봉 바닥이에요. 양봉 바닥이 확인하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주간 캔들 보면 제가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바로 12평에서 지지력 확보하고 있고 오늘 양봉 나오면서 뚜렷하게 기술적인 지지력 확보하고 있잖아요. 좋은 겁니다. 이거 분명히 좋은 거예요. 자, 이제 월간 차트로 보면 다음 주는 월 마감 주간이잖아요. 우리 카카오 최대한 양봉 흐름으로 가야 되겠죠. 양봉까지 되면 좋겠습니다만 양봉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십자형 캔들, 그러니까 윗꼬리 아랫꼬리가 다 달리는 십자형 캔들 나와도 좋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고가 매도세, 저가 매수세가 겹치는 구간이니까 우리 다음 달 8월 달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주간 캔들로 보면 어떨까요? 주간 캔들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월간 차트에서 59,000원까지 최대한 붙인다는 얘기는 바로 5선까지 갖다 붙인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번 주는 양봉 마감이 되진 않았습니다만 다음 주에 양봉 마감을 통해서 이렇게 59,000원대로 갖다 붙여주면 5선을 돌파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주 마감, 오늘 금요일 이렇게 양봉 흐름이 저는 나쁘지 않다. 오히려 다음 주에 추가적인 반등으로 인해서 59,000원까지 최대 이렇게 붙여주는 기술적 반등 기대 한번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주식시장 자체가 관세 협상과 관련된 부분들이 이슈가 되면서 우리 국내 증시도 추가적으로 더 상승으로 이어질지 중요한 빅 이벤트가 있는 시기잖아요. 그리고 또 누구의 실적 발표들이 있나요? 바로 애플 실적 발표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등의 실적 발표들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도 주 후반으로 가면서 큰 변동성이 예고되고 있는 만큼 우리 카카오도 기술적 반등이 좀 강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 주목하고 보겠습니다. 자, 화살표 매매 신호는 아직 나타나고 있지 않는데요. 자, 실시간으로 나타나는 이 화살표 매매 신호는 현재 아직 매도 신호 중에 있습니다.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 들어오시면 우리 카카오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의 화살표 매매 신호 타점들을 통해서 매매할 수 있습니다. 가입 신청 문의는 위에 번호로 문자로 주시면 되겠고요. 바쁘신 직장인분들도 하루에 제가 3번, 4번 정도만 확인하면 충분히 따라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직장인분들도 들어오셔서 신호만 보시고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습니다. 자, 카카오는 지금 당장은 좀 섣불리 비중 확대로 대응하기보다는 다음 주에 저는 보고 있는데 다음 주 흐름이 59,000원으로 정말 세게 올려 붙일 수 있다라면 화살표 매수 신호가 분명히 들어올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다음 주에 카카오 비중 확대 여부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는 제가 계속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다음 주는 고려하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이 부분은 제가 오늘 우리 투자자님들에게, 유료 회원분들에게도 제가 오늘 브리핑 내용에 말씀드렸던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 투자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카카오는 중장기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대표적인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추세 우상향하는 종목이고요. 그냥 마냥 롱런 하지 마시고 트레이딩하면서 trading buy 계속적으로 매매하면서 수익을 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미소를 짓게 됩니다. 최근에 비중을 축소하면서 25%까지 낮춰놓은 비중, 이번에 카카오 비중 확대로 대응할 수 있을지 다음 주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혼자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 영상들도 참고하셔서 투자 힌트를 얻으시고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또 우리 유료 회원분들과 함께하고자 하시는 분들 가입 신청 문의 위에 번호로 문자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카카오가 유튜브를 넘을 수 있을까요? 라는 주제와 함께 하반기 숏폼 플러스 AI 기대감, 그리고 카카오가 다음 주 주가 반등 가능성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투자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카카오는 MAU, 즉 월간 사용자 수가 유튜브에 밀린 지 1년이 넘었습니다. 2023년도 12월 처음 역전당한 이후에 격차는 갈수록 벌어졌고요. 올해 6월 그 차이가 185만 명에 이릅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유튜브의 쇼츠가 1020 세대를 사로잡았다라고 볼 수 있죠. 그 결과가 체류 시간과 광고 수익까지 끌어올렸을 겁니다.